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난주간 수요 메시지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고난당하신 주님, 그러나 참된 메시아로 오신 우리 주님을 이사야서 53장에서 묘사하는 것을 살펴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서 53장에서 메시아의 모습을 보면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이것이 메시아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매력 있는 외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분도 아니었고 오히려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멸시받고 배척당하신 분이 우리 주님, 메시아로 오신 주님이십니다. 사실 사람들이 오해할 만합니다. 외적인 모습을 가지고는 사실 어떻게 메시아일까 생각할 만할 정도로 흠모할 만한 매력 있는 모습이 아니고 내놓을 만한 어떤 특별한 자랑거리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탄생부터 고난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목동들과 마구간에 있는 짐승들만이 예수님 태어나심을 발견했고, 동방박사가 먼 곳에서 찾아왔지만 그 일로 헤롯왕은 2살 미만의 아이를 다 죽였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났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의 그 죽음이 있었고 어머니들의 애끓는 눈물이 있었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오심을 세상이 환영하지 않은 것이죠. 어느 누구도 기억하지 않았고 또 공생애 시간도 그렇습니다. 쫓겨다니며 핍박받고 어려움 겪고 무시당하고 결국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이 고난당하는 메시아의 사실 고난, 우리가 말하는 그 고난 이전의 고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난한 목자의 아들로 30년간을 산 것도 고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사야서 53장 4절 6절부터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이렇게 말하면서 직접적인 고난받으심에 대해서 묘사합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하나님 앞에 심판받았기 때문이라, 즉 죄인이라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고 자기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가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군중들은 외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분이 찔리심이 바로 우리의 허물이라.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놀라운 사실을 선포했지만 사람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 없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제 길로 갔다는 묘사처럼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지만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7절부터 9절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그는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마치 도수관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 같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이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짐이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을 인함이라 하였으리요. 사실 우리의 죄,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고 아무도 생각지 못했다고 말했고, 그럼에도 그는 강포를 행지 아니하였고 입에 괴사가 없으며 무덤의 악인과 함께 되었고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다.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했고 흠모할 만한 외형이 없었고 초라하고 억울하게 고난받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그가 입을 열지 않았다고 말한 말이야. 변명하거나 소리 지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잠잠한 양같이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가셨으나 그 세대 중 아무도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짐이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형벌을 인함이라고 생각지 못했다. 사실 죽임당한 어린 양, 그분이 우리의 메시아십니다. 그분이 당하신 주님이 바로 죽음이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성경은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와 연합한 우리 모두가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활시키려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봐야 되고 그분의 영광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 외치는 자가 바로 그의 백성이며 그의 은혜 받은 자의 마땅히 할 일인 것을 우리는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온 인류의 죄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참 하나님의 아들, 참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는 영웅은 아닙니다. 메시아는 모든 사람에게 환영과 박수를 받는 인기인이 아니고 버려진 사람이었고 고난 겪은 사람이었고 죽임을 당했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의 메시아 되시고 우리의 구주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 앞에 무릎 꿇는 자가 생명이 있습니다. 그분처럼 섬기는 자가 상급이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자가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영접하고 그 주님이 겪으신 그 고난과 십자가를 우리 몸에 흔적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그 흔적으로 말미암은 소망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세상은 그분 예수님을 배척했지만 우리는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으로 인한 구원을 찬미하며 그분이 회복시킬 모든 그 영광과 자녀로서의 그 권한으로 인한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불러야 될 것입니다. 또 그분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이름을 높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이 땅의 고난 위에서 직접 참으로 피조물의 형상으로 오신 그 주님을 찬미합니다. 그분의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죄 사함을 받은 것을 인하여서 감사하는 우리 되게 하시고 그의 거룩한 영광을, 이름을 높이는 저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맡기신 바 사명 감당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 중에 기다리며 힘을 얻는 저들 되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